자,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건 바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요 갈릭 떡볶이를 먹어볼 겁니다. 조리를 하러 가봅시다. 그러니까 나트륨 760, 탄수화물 66g, 당류 9g, 지방 9g, 트랜스지방 0g, 포화지방 4.6g, 콜레스테롤 5mg, 단백질 13g. 여기 이렇게 보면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일단 방부제는 치워주시고 이 떡 있죠? 떡을 여기다 넣어주시고, 양은 이만 양은 많진 않아요. 소스를 뜯어줍시다. 이제 왜 지금 뿌려야 되는지 저도 잘 몰라요. 이렇게 이거 너무 보여드리면 이게 쏟아지기 때문에 잘 섞고 이렇게 하고 다 완성됐으면 뚜껑을 덮어가지고 살짝 올려놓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가 넣고 몇 분이냐 이거 1분 30초니까 1분 30초 뒤에 만납시다. 네. 자, 다 되어왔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휘었네요. 잠깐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이 안 익었네. 완벽하게 되어왔어요. 안 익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맛평가는 다 먹고 해드리겠습니다.
마요갈릭 컵 떡볶이는 되게 인상 깊은 맛이었습니다. 잠깐만요. 누나 나 방송 잠깐만 미안해. 아니 내가 미안해. 자, 오늘 마요갈릭 컵 떡볶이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잠깐만요. 맛있었다 맞나? 잠깐만요. 무슨 맛이냐면요, 소스가 식빵에 찍어 먹을 정도로 정말 딜리셔스하기는 개뿔. 안 그럽니다. 짜요. 네. 근데 약간 마늘 냄새가 좀 많이 나서 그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마늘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비추드립니다. 라면이래. <laughs> 마늘을 좋아하는 분들은, 마늘 싫어하는 분들은, 네. 자, 오늘 이렇게 마요 갈릭이랑 웰치는 원래 맛있습니다. 먹어봤는데요. 소스는 짰어요. 네, 짜요. 되게 짜요. 많이 짜요. Very 짜요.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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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네. 근데 먹을만 했습니다. 떡볶이 양이 좀 적은 거 빼곤. 근데 먹을만해요. 왜냐하면 짠 것에 비해 짠 걸 많이 먹는 게 아니니까. 예. 조금 먹기 때문에 먹을만 합니다. 웰치랑 같이 먹어도 좀 조합이 좋아요. 예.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 닙스를 한 주먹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닙스라고 카카오 껍질입니다. 예. 좀 너무 짜가지고 이걸 먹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카카오 닙스는 약간 쓰고 써요. 근데 이게 무슨 맛이냐면 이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